언제나 어디서나 동물원이 내게로 온다. 흥미와 감동이 있는 동물들의 수다. 집에서도 보고 싶Zoo 시즌 쓰리. 생명의 소중함과 동물을 향한 강한 책임감이 있어야 가능한 직업. 바로 아쿠아리스트. 이만여 물고기를 매일 먹이고 돌보는 일은 긴장의 연속입니다. 이십사 시간이 모자란 아쿠아리스트의 하루. 공개되지 않은 그 하루를 특별히 페트라슈에서 소개합니다.
사람들이 동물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꽉, 꽉, 꽉. 안녕하세요. 아쿠아리움의 유일한 조류랍니다. 우리도 물을 아주 좋아해요. 그리고 사람들의 사랑도 듬뿍 받고 있다고요. <laughs> 자, 우리를 소개할게요.
사육사가 동물에게 먹이를 주고 있습니다.
콜덕이라고 하는 집오리 종류이고요. 되게 귀엽고 이쁜 모습으로 많은 분들이 애완용으로 많이 키우시는 오리 친구들입니다. 오리 중에서는 온순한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온순하다고 해서 막 물지 않는 건 아니고요. 물기도 하고 공격하기도 하는 친구들입니다.
그럼요. 순한 건 맞지만요. 순하다고 성격이 없는 건 아닙니다. 예의 없이 다가오면 앙 하고 물 수가 있다고요. 우리 콜덕은 똑똑해서 훈련을 잘 받고요. 사람들과 교감도 잘할 수 있어요. 정리하자면 사회성이 좋은 오리입니다. 그래서 오리 중에서 이 콜덕이 독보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거든요. 에헴. 오늘은 특별히 다 공개해드려요. 우리 콜덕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궁금하시죠?
동물이 먹이를 먹고 있습니다.
네, 우리 봉봉이랑 비누는 식성이 탐욕이 되게 강해서 많이 먹습니다. 주로 사료를 먹이기도 하고요. 특식으로 야채나 아니면은 생선 그런 것도, 과일이나 이런 것도 주고 있습니다.
아쿠아리움에서 마스코트 같은 존재 콜덕은 귀여운 외모로 인해 반려동물로 인기가 많은데요. 하지만 수영할 수 있는 공간과 영양관리까지 철저해야 하는 동물이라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콜덕은 매일 이것도 꼭 해야 한다고 한다는데요.
우리 콜덕 친구들은 산책을 매우 좋아하는 친구들입니다. 지금은 날이 추워서 이렇게 아쿠아리움 내에서만 산책을 하고 있는데요. 날씨가 좋아지면은 선큰이라고 하는 곳에 잔디밭이 있어서 그쪽에서도 산책하는 모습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동물이 연못 안에 있습니다.
야호! 신나는 물놀이! 너무 좋아요. 친구랑 시원한 물에서 수영하고 우정을 나누는 일이 얼마나 행복한데요. 그리고 우릴 너무 예뻐해주는 사람들과 신선한 먹을 것이 있어서 매일 즐거워요. 이곳에는 봉봉이와 비누가 있다는 걸 꼭 기억해주세요. <laughs>
오늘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쿠아리움을 빛내는 사람들의 수조 청소하는 모습 처음 보시죠? 지금은 어떤 작업 중인지 궁금합니다.
지금 이 작업은 vacuum이라고 해서 청소하는 작업입니다. 이제 사이펀을 이용해서 이제 진공 상태를 만들어서 우리 바닥재는 가라앉히고 우리 물고기 친구들의 변이나 조류를 이렇게 해서 빨아들여서 청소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조마다 주기별이 다 다른데요. 보통은 일주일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해서 관람객분들이 깨끗하게 수조를 관람하실 수 있도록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많은 수조 속 청소, 와, 생각만 해도 너무 힘들겠는데요. 특히 넓고 깊은 수조 청소는 집중력과 체력이 꽤 필요한 작업입니다. 하지만 아쿠아리스트의 하루는 이게 시작이라는데요. 다음은 어떤 일을 하는지 따라가 봅시다.
사육사가 간식을 준비합니다.
아, 이곳은 물고기 밥을 준비하는 곳인가 봐요. 어떤 먹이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 아쿠아리움에 있는 모든 생물들을 다 먹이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명태, 열빙어, 오징어, 그리고 새우, 크릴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고기들도 좋아하는 것이 다르니 종에 따라 다양한 먹이를 준비하는데요. 그런데 먹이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먹이에 가장 중요한 거는 선도입니다. 우리 사람이 먹는 것보다 더 건강하고 깨끗한 먹이를 준비해서 우리 물고기 친구들한테 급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물고기 친구들도 생각보다 조금만 상하거나 해도 바로 안 먹고 이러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자연이 아니고 저희가 관리해주는 공간이다 보니까 썩은 게 들어가면은 물이나 수질에 안 좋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건강을 위해서 항상 깨끗하고 건강한 물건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상어 친구들 먹이 주는 시간이어서요. 먹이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육사가 동물에게 먹이를 주고 있습니다.
아쿠아리스트의 일은 끝이 없군요. 바닷속 최상위 포식자 상어들이 모여있는 수족관이라 그런지 어우, 좀 긴장이 되는데요. 먹이를 보고 모여드는 상어를 보니 와, 역시 상어 포스 멋집니다. 이렇게 먹이 주는 일 다음에는 또 어떤 일을 하나요?
동물이 먹이를 먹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후 시간대에 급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조금 일찍 주는 편이에요. 그 이유는 이제 들어가서 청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청소하기 전에 우리 들어가는 아쿠아리스트에게 위협을 끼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먹이 급이를 하고 그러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쿠아에 있는 상어는 순하다고는 하지만 상어는 상어죠. 언제든지 공격의 문은 열려있으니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아쿠아리스트입니다.
지금 vacuum 청소하려고 들어갔습니다. 매일매일 저희 상어 친구들 수조 청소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인 일 조로 들어가는 이유는 우리 친구들이 온순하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를 위협에 방, 방어를 하기 위해서 텐더를 이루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물고기를 돌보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특히 상어 수족관은 아쿠아리스트가 가장 조심해야 하는 곳입니다. 아쿠아에서는 가장 큰 대형 수족관 청소, 꼼꼼하게 해야 하기에 위험하다고 대강할 수 없는데요. 청소가 더딘 건 한 사람은 사조 경계를, 한 사람은 청소에 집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와, 정말 대단한 직업인데요. 아쿠아리스트의 하루 이제 끝이죠? 아, 끝이 아닙니다. 이십사 시간이 부족한 아쿠아리스트의 하루네요. 이곳은 일반인은 절대 볼 수 없는 곳이라는데 어, 지금 뭐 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이스턴 친구가 이제 등갑을 탈피하다가 다른 친구한테 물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에 살짝 껍질이 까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소독이랑 연고 치료를 해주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많이 좋아진 상태입니다. 원래는 여기가 아예 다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많이 자라가지고 지금 이 정도 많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불가능한 직업 아쿠아리스트. 무엇인가 연구하는 것 같기도 한데 지금은 무엇을 하는 중인가요?
어, 이거는 항생제고요. 우리 물고기 친구가 지금 병이 있어서 그거를 전체적으로 치료해주기 위해서 약밥 제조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람이나 동물이나 약 먹이는 일이 때로는 힘들기도 한데요. 정성스럽게 제조한 약밥. 과연 물고기들이 먹을지 걱정입니다. 이 약 먹고 건강해야 할 텐데요.
동물이 먹이를 먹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항생제에 먹이 반응에도 어느 정도 익숙해져서 이렇게 먹이에 약을 넣어도 잘 먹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무지개 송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비브리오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발병하는 것을 막고자 예방 차원에서 저희가 항생제 급여를 하면서 이거를 예방 접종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물고기도 약 잘 먹어요. 건강하고 튼튼한 물고기가 될 거라고요.
여기는 검역수조라고 해서 쿼런틴이라는 수조인데요. 우리 친구들, 아픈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도태돼서 먹이를 잘 먹지 못해서 그런 경쟁에 치인 친구들이 여기로 오거나 아니면 아기 친구들이 오거나 아니면 자연 상태에서 여기 우리 아쿠아리움에 처음 왔을 때는 여기에서 먹이를 잘 먹는지 테스트하는 공간인데요. 우리 친구들 먹이 먹고 남은 찌꺼기나 아니면은 변들을 제거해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에서 막 온 물고기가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준비를 합니다. 수족관에 잘 적응하고 건강하게 만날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한쪽에서는 한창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채로운 일들로 하루가 짧게 지나가는 아쿠아리움. 그런데 무슨 일로 이리 분주한지 알려주세요.
지금 메인 피딩 쇼 준비하려고 지금 장비 세팅 먼저 했습니다. 저희 메인 피딩 쇼에는 가오리들 먹이로 이제 명태포나 고등어, 오징어 같은 거 준비되어 있는데 저 바트에 그런 거 들어있고, 보시면 크릴통이 있는데 크릴통에는 전갱이들 밥을 주기 위해서 크릴 안에 들어있습니다.
아쿠아리스트가 물고기들에게 먹이를 주는 피딩쇼 준비에 한창입니다. 몇 분을 보여주기 위해 아쿠아리스트는 몇 시간을 준비하는데요.
안녕하세요. 가을이랍니다. 우리가 제일 기다리는 맛있는 시간, 바로 밥 시간이죠. <laughs> 언니가 먹이를 입에 쏙 넣어줘요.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랍니다. 쓱 하면 쏙! 손발이 잘 맞아야 가능하거든요. 우리 언니 오빠 최고죠? 오늘도 맛있는 음식 감사합니다. 아, 참! 우리 먹는 모습이 귀엽다고 사진을 막 찍던데요. 예쁘게 멋있게 잘 찍어주세요.
아쿠아리움에서 공개하지 않는 곳에는 많은 아쿠아리스트의 노력과 성실함이 깃들어 있는데요. 우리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는 아쿠아리스트의 열정과 땀이 담겨 있습니다. 동물원이나 아쿠아리움에는 생명의 무게를 짊어진 사랑이 있는데요. 그 덕분에 우리는 가족 혹은 연인이 좋은 추억을 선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동물을 돌보는 모든 노고에 감사합니다.